2025년 12월은 49년 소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존경과 인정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따뜻한 감동이 찾아오고 그동안 마음 한편에 담아두었던 작은 소망들이 하나둘 이루어지는 기쁨을 경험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귀한 기운을 그냥 흘려보내면 아쉬움만 남게 됩니다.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집안의 평화로운 분위기는 어떻게 더 단단히 지켜나갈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2월에 꼭 필요한 생활 속 작은 지혜부터 운을 더욱 높여주는 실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럼 49년생 소띠의 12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차분하게 정리하고 새롭게 준비하는 에너지가 가득한 달입니다. 특히 소띠에게는 이 달이 한 해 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확인하고 내년을 향한 든든한 발판을 마련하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녔는데 12월의 깊고 고요한 물기운은 그 성실함에 지혜와 통찰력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겨울 산속 고요한 샘물처럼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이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이 조용히 인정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크게 드러나지 않았던 노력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천천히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믿음과 존중을 함께 받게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 사이에서 소띠의 따뜻한 배려와 헌신이 새삼 빛을 발하며 고마움을 표현하는 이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인정은 마음의 위안을 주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크게 높여주는 선물이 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기록하거나 마음속으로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소띠는 늘 앞만 보고 달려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만큼은 잠시 멈춰서서 내가 이뤄낸 것들과 주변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이 내년에 큰 복을 준비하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것도 이 시기에 중요한 과제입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이 내면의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새해를 맞이할 힘을 충전시켜줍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손길이나 고마운 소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이제야 돌아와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주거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며 반가운 만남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유지되며 예상했던 수입이 차질 없이 들어오거나 작은 보너스나 선물이 생기는 기쁨도 함께 따릅니다. 이는 한 해 동안의 성실함이 우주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보상받는 과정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말 한마디나 우연히 접하게 되는 정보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소띠는 평소 자기 방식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는데 12월에는 열린 마음으로 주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건강이나 재테크와 관련된 조언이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메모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또한 연말 모임이나 작은 송년 행사에 가볍게라도 참석하는 것이 내년을 위한 귀한 인연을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이 달에 조금 주의할 부분은 혼자 고민을 안고 가려는 습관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없이 참고 견디는 성향이 강한데 12월만큼은 가까운 이에게 마음을 나누는 것이 오히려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더 큰 평안을 가져다주는 길입니다. 작은 불편함도 표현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요청하는 용기가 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단단하게 자리 잡는 시기로 마치 겨울 강물이 고요히 흐르며 힘을 모으듯 소띠에게는 내실을 다지며 재물을 차근차근 모으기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땅의 기운을 가진 띠로 묵묵히 일하고 성실하게 쌓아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에 물 기운은 그 땅에 적당한 수분을 공급해 주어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49년생 소띠는 인생의 긴 여정 속에서 이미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분들이기에 이 시기의 재물운은 단순히 돈을 버는 차원을 넘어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고 보상받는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저축이나 가족 간의 재산 정리 과정에서 생각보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 자녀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감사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경제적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또한 소띠는 평소 절약하고 아끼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습관이 빛을 발하며 작은 돈도 헛되이 쓰지 않고 모으는 과정에서 마음의 든든함과 함께 실질적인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도 담는 성질이 있어 소띠가 가진 안정적인 에너지와 만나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집안 곳곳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정돈하는 일입니다. 오래된 물건 속에 잠자고 있던 가치를 발견하거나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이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여 생각지도 못한 재물의 기회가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과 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때는 본인의 경험을 따뜻하게 전하며 조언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나중에 예상치 못한 경제적 지원이나 좋은 정보를 먼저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평소 아껴두었던 작은 돈이라도 이번 달에는 건강이나 마음의 여유를 위해 조금씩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은 흐를 때 더 큰 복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미뤄두었던 금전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지켜지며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밀린 용돈이나 지원금이 한꺼번에 정리되는 식으로 마음속에 걸려있던 일들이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또한 주변에서 소띠의 성실함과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생기며 그로 인해 작은 부탁이나 일거리가 들어올 수 있는데 이것이 나중에 꾸준한 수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면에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며 병원비 걱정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지낼 수 있고 그 여유가 곧 재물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남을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의외의 정보나 제안이 나올 수 있고 그것이 재물과 직접 연결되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이나 논밭, 소와 관련된 장면이 나온다면 이는 재물이 들어올 강력한 신호이니 그 후 며칠간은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제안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집안에 물 흐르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거나 수도꼭지를 새로 고치게 되는 일이 생긴다면 이 역시 재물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이니 그때부터는 저축 계획을 다시 점검하고 작은 투자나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절약하려다 오히려 기회를 놓치는 경우입니다. 소띠는 본래 아끼는 성향이 강하지만 때로는 적절히 쓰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된 지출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위한 소비는 나중에 몇 배의 가치로 돌아오니 너무 아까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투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또한 익숙하지 않은 금융상품이나 누군가의 급한 부탁으로 인한 큰 지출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두려워할 일은 아니며 본인의 직감을 믿고 차분히 판단한다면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달에는 내면의 지혜와 축적된 경험이 실제 결과로 나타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소띠는 원래 꾸준함과 성실함을 상징하는 띠인데 12월의 깊은 물 기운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수면 위로 떠오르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땅속 깊이 뿌리내린 나무가 겨울에도 단단히 자리를 지키듯 49년생 소띠는 이 시기의 안정감 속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인연이나 관계에서 뜻밖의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분이나 예전에 알고 지냈던 지인으로부터 갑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지며 그 안에 금전적 기회나 귀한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감사의 표현이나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게 되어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감이 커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집안 정리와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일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12월에는 흐름을 막는 것들을 정리할 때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행동이 보이지 않는 복을 불러오는 통로가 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잠자리에 들고 아침 시간을 여유롭게 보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춰주고 그 균형 속에서 좋은 판단과 선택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과 관련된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평소 신경 쓰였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알게 되어 몸 상태가 한결 가볍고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작은 규모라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며 그것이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많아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흐름도 형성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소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의견을 물어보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질문이나 대화 속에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대화라고 생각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 성실하게 답변해 주세요. 그 진심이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나중에 예상치 못한 형태로 큰 도움이나 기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 중순 이후 갑자기 옛 생각이 떠오르거나 특정한 사람이나 장소가 마음에 떠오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닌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따라 연락을 해보거나 직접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 뜻밖의 좋은 소식을 만나는 열쇠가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고민하거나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책임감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나누는 태도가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일이라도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함께 의논하고 나누는 과정에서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나 해결책이 나올 수 있으며 그 과정 자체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무리하지 않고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평화도 함께 지켜줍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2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소띠에게는 재물을 모으고 안정시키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달입니다. 특히 49년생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기운을 타고나셨기에 이번 달에 차분한 물 기운과 만나면서 금전적인 안정감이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두꺼비 장식입니다. 두꺼비는 예로부터 재물을 물고 들어오는 상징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입에 동전을 물고 있는 모습의 두꺼비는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기운이 두꺼비가 지닌 수기와 잘 어우러지면서 재물이 흘러 들어오는 통로를 자연스럽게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현관이나 거실의 북쪽 방향에 두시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이 더욱 활발해지고 예상치 못한 소득이나 용돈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두꺼비는 안정된 재물을 상징하기도 해서 이미 모아둔 자산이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지켜지는 효과도 함께 가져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붉은색 복주머니입니다. 붉은색은 양의 기운을 담고 있어 차가운 겨울철 물의 기운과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주머니 안에는 동전 몇 개와 쌀 한 줌을 함께 넣어두시면 재물이 계속 불어나는 의미를 담을 수 있습니다. 49년생 소띠에게 이번 달 특히 좋은 이유는 소띠가 지닌 흙의 성질이 붉은 불기운을 만나면서 금전적인 활력이 생기고 새로운 수입원이 열릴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지갑이나 가방 안에 작은 복주머니를 넣어 다니시거나 침실 서랍 안에 보관하시면 금전운이 은근하게 상승하며 지출이 줄고 절약하는 습관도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받는 경제적 도움이나 예상치 못한 선물 같은 형태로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푸른색 도자기 화병입니다. 물의 기운을 상징하는 푸른색 도자기는 12월에 깊은 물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의 흐름을 안정시켜줍니다. 화병 안에는 생화나 조화를 꽂아두시면 생명력이 더해지면서 금전운이 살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띠는 본래 땅의 기운을 지니고 계신데 물은 땅을 적셔주고 기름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번 달 푸른 도자기는 재물의 씨앗을 뿌리고 키우는 힘을 가져다 줍니다. 거실이나 주방의 동쪽이나 북쪽에 두시면 가정 내 경제 흐름이 원활해지고 특히 저축이나 투자 같은 장기적인 재물 관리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마음의 평화와 함께 금전적인 여유가 함께 찾아오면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명한 소비를 하게 되는 흐름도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49년생 소띠의 타고난 성실함과 인내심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12월의 물 기운은 차분하게 흐르면서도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힘이 있어 소띠에게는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고 안정된 금전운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풍수용품을 배치하실 때는 깨끗한 마음으로 정성껏 다루시고 매일 아침 가볍게 손으로 쓸어주시거나 바라보시면서 좋은 기운이 흐르도록 마음을 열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이니 풍수용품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시면 재물운은 물론 건강과 마음의 평안까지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9년생 소띠의 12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에 소띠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깊고 고요한 남색과 맑고 투명한 느낌의 하늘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은 12월의 물 기운과 소띠가 본래 지닌 차분하고 믿음직한 성품이 서로 아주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도와줍니다. 남색은 깊은 밤하늘처럼 내면의 안정을 지켜주면서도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좋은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힘을 키워줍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해서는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쌓아가는 에너지를 강화시켜서 지출보다 저축이나 보관의 힘이 더욱 단단해지도록 이끌어줍니다. 하늘색은 막힌 기운을 열어주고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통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띠는 원래 자기 방식대로 꾸준히 걸어가는 스타일이지만 12월처럼 물의 흐름이 강한 시기에는 유연하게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하늘색은 그 유연함을 도와주면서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심리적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이 두 색상을 일상에서 활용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외출할 때 입는 옷이나 목에 두르는 스카프, 가방이나 모자 같은 소품에 남색이나 하늘색을 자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집안에서도 이 색상의 소품을 눈에 자주 띄는 곳에 두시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재물을 다루는 판단력도 함께 높아집니다. 특히 지갑이나 통장 커버 또는 돈과 관련된 물건을 이 색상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색은 단순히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직접 영향을 주는 아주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남색과 하늘색은 12월의 차갑고 고요한 기운 속에서 소띠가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면서 동시에 필요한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이 색상이 특히 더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 기운이 소띠의 본래 흙 성질과 만나 서로를 보완해주는 관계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흙은 물을 받아들여 그 안에 양분을 저장하고 새로운 생명을 키워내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기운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재물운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남색과 하늘색은 바로 그 받아들임의 통로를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색상들은 소띠가 지닌 성실함과 신뢰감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받을 가능성도 함께 높여줍니다. 재물운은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뢰를 주는 색을 입고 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12월은 소띠에게 한 해를 마무리하며 그동안의 노력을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남색과 하늘색을 곁에 두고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시면서 들어오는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잘 담아두시길 바랍니다.